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초초등체육교실 시즌 쓰리에서 함께하게 된 김수민,
장윤성 강사입니다. 저희 지금부터 요가를 통해서 몸과 마음 건강하게 만들어봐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 선생님과 함께하게 될 첫 번째 요가 시간은 어깨와 가슴도 활짝 열어주고 다리도 쭉쭉 늘려주는 동작들을 함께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모두 준비되셨나요? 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가에서는 가장 가장 중요한 명상을 먼저 시작을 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조금 더 쉽게 호흡 정리를 하고 가실 거예요. 앞바다리로 편안하게 들썩들썩 움직여서 앉아주시고 천천히 두 눈을 감아볼게요. 마음속으로 오 초만 세어볼 건데 나의 숨이 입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코로만 호흡을 해볼 거예요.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고 후. 선생님 카운트 끝날 때까지 함께 호흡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천천히 두 눈을 떠주실 거예요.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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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네, 어떠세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셨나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볼게요. 네, 여러분, 첫 번째로 진행할 동작들은 상체 스트레칭을 진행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앉아서 공부하시면 목도 많이 뻐근하고 가슴도 이렇게 움츠러들게 되시죠. 저희와 함께 할 동작들은 가슴을 활짝 열어주면서 자신감도 높여주는 동작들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준비물이 필요한데 우리 친구들 집에서 흔히 사용하는 수건 있죠? 이 수건을 가지고 함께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럼 모두 준비되셨나요? 바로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과 첫 번째로 함께 하게 될 동작 이름은 W자 팔 모양 동작이에요. 자, 이해가 잘 되지 않으시다고요? 그러면 먼저 수건을 한번 길게 잡아볼게요. 나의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길게 잡고 마시는 호흡에 양팔을 머리 위로 쭉쭉 길게 펼쳐볼게요. 나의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숨을 후 내쉬면서 팔꿈치를 등 뒤에서 구부려 볼 거예요. 등을 조금 더 사용해서 팔꿈치 등 뒤에서 만나는 느낌 조금 더 조금 더 마시면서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다섯 번만 더 선생님과 함께 해볼게요. 숨을 한번 마셨다가 내쉬면서 구부려요. 한 번 마시고 up, 내쉬면서 내려가 볼게요. 둘, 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조금 더 조금 더. 셋, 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마지막 팔꿈치 등 뒤에서 만나볼게요. 다섯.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옆구리를 길게 늘려주는 동작들을 함께 해볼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선생님과 함께 움직여 볼게요. 양팔 위로 쭉쭉 한 번 더 내 키가 켜진다는 느낌으로 쭉쭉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기울여 볼게요. 나의 왼쪽 옆구리 길어지는 느낌. 마시면서 올라오고 세 번 더 같이 해볼게요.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쭉쭉쭉 내려가고 한 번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내려가 볼게요. 두 번 옆구리 길게 늘려지는 느낌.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마지막 내려가 볼게요. 쭉쭉쭉 마시면서 올라올게요. 이제 오른쪽도 해봤으니까 왼쪽도 해봐야 되겠죠. 숨을 한번 마시면서 나의 정수리 길어지는 느낌으로 상체를 길게 폈다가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오른쪽 옆구리 길어지는 느낌. 마시고 올라오고 세 번 더 같이 해볼게요. 내쉬고 내려가고 한 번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내려가 볼게요. 왼쪽으로 두 번 마시고 올라오고 마지막 내쉬면서 내려가 볼게요. 오른쪽 옆구리 조금 더 길어져요. 천천히 마시면서 올라올게요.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옆구리를 풀어줬으니까 등도 한번 풀어줘 봐야 되겠죠. 마시면서 양팔을 한 번 더 위로 쭉 길게 펼쳤다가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상체를 기울여서 내려가 볼게요. 왼쪽 옆구리 길어졌다가 천천히 팔을 앞으로 밀듯 보내면서 나의 손과 등이 서로 멀어져요. 등을 동그랗게 말고 마시면서 왼쪽으로 올라올게요. 네, 이렇게 다섯 번만 더 해볼게요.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기울였다가 팔을 앞으로 쭉쭉 등도 넓어지고 왼쪽으로 올라올게요. 한번 조금 더 빠르게 내쉬고 둘, 앞으로 쭉쭉 밀듯 보냈다가 올라올게요. 자, 이제 세 번째 내쉬면서 내려가고 팔을 앞으로 밀고 등 넓게 마시고 올라오고 네 번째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등 멀어져요. 조금 더 팔을 앞으로 보내고 마시면서 올라오고 마지막 다섯 번째 내쉬면서 내려가 볼게요. 팔을 앞으로 쭉쭉 등 뒷면이 넓어지고 마시면서 왼쪽으로 올라올게요. 네, 잘하셨어요. 이제 수건을 한쪽으로 두고 나의 다리 사이 넓이를 조금 더 넓게 벌려줄 거예요. 양손은 엉덩이 뒤에 어깨 넓이 바닥으로 짚어주시고 숨을 마시면서 바닥을 밀어내고 내 가슴 앞면 넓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줄게요. 가슴으로 시원한 호흡도 해보고 숨을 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들어 올려볼게요. 턱을 당기고 천천히 고개를 뒤로 툭. 카운트 끝날 때까지 함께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먼저 나의 엉덩이 바닥, 바닥을 밀어내면서 턱 당기고 올라올게요. 네, 잘하셨어요. 네, 마무리 동작들은 누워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다리를 앞으로 쭉쭉 뻗어서 등을 대고 천천히 바닥에 누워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수건을 준비해 주시고 먼저 오른 다리를 하늘로 번쩍 들어볼게요. 발바닥 천장과 마주 볼 수 있도록 돌리고, 자, 이제 무릎 살짝 구부려서 발바닥 앞에 수건을 걸어볼게요. 무릎을 쭉 펴고 조금 더 유연한 친구들은 발 앞꿈치를 몸쪽으로 당겨올 거예요. 다리 뒷면 시원한 느낌. 네, 선생님 카운트 끝날 때까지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천천히 무릎을 굽혀서 수건을 떼고 오른 다리 바닥. 오른쪽 해봤으니까 반대쪽도 해봐야 되겠죠. 왼다리를 하늘로 번쩍 들어 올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발바닥 앞에서 수건을 걸어볼게요. 발바닥 천장과 마주보고 조금 더 여유 되는 친구들은 발 앞꿈치를 몸으로 당겨볼 거예요. 다리 뒷면 시원하게. 네, 여기서도 카운트 끝날 때까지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수건을 풀고 다리도 앞으로 뻗어줄게요. 네, 수건을 한쪽으로 두고 두 무릎을 접어서 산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선생님과 함께 바람 빼기 자세를 해볼게요. 두 무릎 접어서 가슴 가까이 당겨오고 정강이 앞에서 손깍지 껴볼게요. 네, 숨 한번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복부랑 허벅지 가까워져요. 끌어안듯이 가빠져 있던 호흡도 정리해 볼게요. 마시고 살짝 풀었다가 내쉬면서 당겨줄게요. 여기서도 선생님 카운트 끝날 때까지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천천히 손깍지를 하나하나 풀어주시고 손 가볍게 바닥에 짚은 상태에서 두 발바닥 천장으로 들어 올려볼게요. 천장과 마주보고 이제 양손으로 발날을 감싸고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나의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주실 거예요. 이 자세는 해피베이비라는 자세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웃음을 한번 지어볼까요? 싱글벙글 싱글벙글. 네, 선생님 카운트 끝날 때까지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양손을 풀고 손끝, 발끝 천장으로 들어 올릴게요. 선생님 카운트 끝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 세게 한번 털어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에 정지했다가 자, 그대로 두 팔과 다리를 바닥으로 털썩. 이제 마무리로 들어가 볼게요. 양손과 발 편안하게 두고 발과 발 간격은 매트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가져갈 거예요. 발끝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안쪽으로 한번 돌렸다가 바깥쪽으로 털썩. 이제 지그시 두 눈을 감아볼게요. 가빠져 있던 호흡도 편안하게 이어가고 몸과 마음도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사바하사나 일 분 동안 유지해 볼게요. 자, 천천히 의식을 깨우고 손끝, 발끝 꼼지락 꼼지락 움직여 볼게요. 나의 몸이 조금씩 깨어나는 느낌. 두 눈도 감았다 떴다 감았다 떴다. 자, 이제 천천히 한쪽으로 몸을 돌아서 바닥을 짚고 머리 무게가 마지막에 올라올 수 있도록 상체를 일으켜 줄게요. 처음처럼 앞바다리 자세로 앉고 양손 무릎 위를 가볍게 짚어주실게요. 네, 여러분, 선생님과 함께하게 된 요가 시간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우리 친구들 그럼 여기에서 마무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